찾아가는 마음 안심버스란 재난 현장에 저희가 직접 찾아가서 심리 지원을 하는 버스입니다. 또 재난이 아닐 때에도 거동이 어려운 노약자분들이나 취약계층을 직접 찾아가서 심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국립중앙의료원에 방문해서 현장에서 직접 뛰고 있는 의료진분들을 상담을 했습니다. 저희 마음 안심버스에는 스트레스 검사, 그리고 전문적인 상담을 할 수 있는 공간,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을 때 이완이나 편안하게 쉬실 수 있는 공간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의료진분들은 코로나19 감염병이 장기화되면서 많이 지쳐있고 소진되었다는 이야기들을 들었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의료진 분들의 소진 관리를 위해서 저희 찾아가는 마음 안심버스가 더욱더 힘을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처음 체험해봤는데요. 우선은 제가 스트레스가 얼마나 쌓였는지도 알 수 있었고, 그걸 또 견딜 수 있는 힘이 있다 하는 것도 여러 가지 측정을 통해서 알 수 있어서 그런 안심이 되는 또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평소에 근무를 하면서 어느 정도 스트레스가 쌓였다는 느낌을 받았었는데 오늘 직접 설문을 해보고 측정을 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인지를 약간 수치화된 데이터로 확인을 하고 선생님과 면담을 통해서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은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매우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지금 코로나 환자를 보고 있고요. 그중에서도 특히 중환자실에서 중증 환자를 위주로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로나에 감염된 중환자 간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중환자를 보다 보니까 예기 불안도 많고요. 어쨌든 트라우마가 많은데 그에 대한 어떤 시스템의 체계적인 상담이나 직원들의 마음 돌봄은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 마음안심 버스를 통해서 저 자신도 돌아보고 내 마음 상태가 어떤지도 볼 수 있었고, 또 그래도 내가 회복력이 아직은 있구나 하는 것에서 또 안심도 되고 하는 부분이 있었거든요. 비록 실질적인 도움은 아니지만 심리적으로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제 의료진들도 많이 힘들지만 그 주변에서 백신을 맞을 수 없는 이제 청소년들이나 유아를 돌보고 있는 그 학교 교사 선생님들도 이 버스를 한 번씩 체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마지막까지도 감염 위험에서 안심할 수 없는 영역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이 꼭 한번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찾아가는 마음 안심버스는 가장 큰 장점이 이동이 굉장히 빠르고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특히 이제 재난 현장에서 그분들이 안정을 취할 수 있는 곳이 없을 때 그런 따뜻한 쉼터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고요. 아직 초기라서 마음 안심버스를 잘 모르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저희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달려가겠습니다.
그 의료진들의 얘기를 듣다 보니까 본인은 그렇게 열심히 그 환자의 치료에 이렇게 임하다 보니까 본인의 마음의 쉼이랄지 또 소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마음 안심버스의 경험을 통해서 그분들이 지금 현재의 여러 그 신체적인 상태, 정신적인 상태에 대해서도 상담을 받고 또 앞으로 어떻게 회복을 할 것인지 그런 얘기를 듣고 이런 앞으로의 그 마음 안심버스는 트라우마 현장이라든지 또는 이런 심리적인 지원이 필요한 그런 곳에는 신속하게 달려가서 그분들을 잘 보듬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이팅!